안녕하세요, 벡스컴 박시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시스템은 바로 옆에 있는 화이트 베이스의 남자의 컬러 핑크가 조합이 된 화이트 핑크. 이름도 이쁘지 않습니까? 네, 화이트와 핑크 컬러를 조합한 게이밍 PC고요. 아주 감성도 좋고 게임 성능도 아주 좋은 그런 시스템입니다. 사양 소개랑 게임 테스트하기에 앞서서 좋아요랑 구독하기 꼭 좀 부탁드릴게요. 이번 시스템은 약 140만원대로 제작이 가능한 구성이고요. 핑크 감성, 네, 좋습니다. 그럼 어떤 부품들이 들어가는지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 CPU는 AMD RYZEN 3세대 3600 모델이 장착이 되었고요. 6코어 12thread 모델이고 고사양 게임을 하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고 영상 편집 같은 작업을 하기에도 아주 좋은 CPU입니다. 워낙 이번에 잘 나와서 인텔 CPU를 초토화시킨 아주 대표적인 CPU네요. 메인보드는 화이트 감성으로 맞출 때 항상 필수로 장착이 되고 있는 MSI B450M 박격포 티타늄 모델이고요. 거의 유일한 화이트 베이스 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정성 좋고 디자인 예쁘고 확장성도 뭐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지금 구성에서 CPU는 좀 더 높게 원하시는 분들은 3700X로 바꾸셔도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사양입니다. 아무튼 CPU는 예산에 맞게 바꾸시면 될 것 같고요. 장착된 메모리는 티포스 델타 16기가 구성으로 8기가 PC 25600 CL16 메모리 2개가 장착이 된 화이트 메모리거든요. XMP 적용으로 3200 clock까지 바로 오버클럭이 되기 때문에 컴퓨터를 잘 모르는 그냥 컴알못 분들도 그냥 클릭 한 번으로 간단하게 메모리 오버클럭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보여드렸던 게임 테스트 영상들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메모리 오버클럭을 했을 때 성능이 얼마나 올라간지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메모리는 3200 정도 올려주셔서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아무튼 설정 간단하고 예쁘고 네, 화이트 감성은 덤이고요. SSD는 마이크론 MX500 500기가 모델을 장착해줬고요. 삼성 SSD 가격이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래도 삼성 SSD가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삼성 SSD로 바꾸셔도 되고, 너무 민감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MX500 정도면 굉장히 안정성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이대로 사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네요. 그래픽카드는 갤럭시 RTX2060 화이트 DEX 모델이 장착이 되었고요. 준수한 성능과 깔끔한 화이트 베이스 컬러의 그래픽카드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옆간지의 LED도 원하시는 컬러로 색깔 조합이 가능하고요. 예산에 따라서는 1660, 1660 Ti, 2060, 2060 슈퍼, 2070, 2070 슈퍼, 2080, 뭐 2080 Ti까지 아무튼 갤럭시 라인업을 보면 화이트 제품이 모두 다 포진해 있거든요. 그냥 예산 되는 대로 좀 더 좋게 좀 더 낮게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능하면 1660 Ti 이상으로 맞춰주시면 게임 즐기시는데 부족함은 없으리라 생각이 드네요. 케이스는 이번에 3R에서 출시한 에스프레소 S700 CT 화이트 모델입니다. 미들 타워 규격이고 전면 팬 3개랑 후면 팬 하나가 기본으로 동봉이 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컬러 감성을 좀 맞추기 위해서 기본 팬들은 다 제거를 하고 지금 아이디 쿨링의 이 핑크핑크한 팬들로 바꿔줬거든요. 전면부가 메쉬로 되어 있어서 조금 손이 가긴 하지만 탈착해서 청소가 가능하고요. 전면에 장착되어 있는 LED는 케이스 앞에 LED 버튼을 통해서 다양한 색상 LED 모드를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FSP 600W 하이퍼 K 모델을 장착해줬고요. CPU 쿨러는 ID 쿨링에서 출시한 핑크플로우 240 모델입니다. 제가 이 쿨러를 보고 나서 아, 이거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생각해서 구상하다가 <laughs> 디자인을 짜게 되었는데 핑크라니, 네, 핑크가 나왔습니다. 240mm 라디에이터가 장착이 된 일체형 수냉 쿨러고요. 동봉된 이런 리모컨을 통해서 LED 설정이 가능하고 여러가지 모드들도 바로바로 설정을 해볼 수가 있고요. 메인보드에서 5V RGB를 지원하는 경우에는 이 리모컨을 쓰지 않고 각 메인보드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색상 변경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쿨러와 추가된 팬들까지 모두 연동이 되게 세팅을 해놓은 상태라서 간단하게 이렇게 누르면 RGB, red, green, blue, 소프트웨어보다 좀 더 빠르게 손쉽게 바꿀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네요. 그리고 추가된 부품은 아이디 쿨링에서 출시한 120mm 핑크 팬을 총 4개를 추가해줬고요. RGB 분배기와 팬 허브까지 추가 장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화이트 sleeving 케이블은 맥스파인더에서 출시한 화이트 sleeving 케이블이네요. 좀 깔끔하고 예쁘지 않습니까? 뭐 남자분들도 좋아하고 여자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은 감성인데, 암튼 지금 제가 핑크에 화이트로 맞춰놨는데 여기서 원하시는 대로 여러 가지 색상 변경을 해보시면 다양한 재미가 있을 것 같네요. 부품 소개는 모두 마쳤으니까 이제 간단하게 게임 테스트 해볼 건데요. 게임은 총 두 가지 준비했거든요. 배틀그라운드 풀옵션하고 울트라, 그리고 오버워치 풀옵션입니다. 해상도는 모두 FHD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럼 배틀그라운드 먼저 보여드릴게요. 국민 옵션의 경우 평균 프레임은 163프레임에 하위 1%는 87프레임이 나왔고요. 울트라의 경우 평균 111프레임에 하위 1%는 68프레임이 나왔네요. 144Hz 모니터로 즐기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사양이라 보이고요. 이번엔 오버워치 영상 보여드릴게요.
평균 프레임은 180 전후로 아주 아주 쾌적하고요. 하이 1%도 140에서 150대가 나오기 때문에 뭐 144Hz 모니터 쓰시는 분들도 144Hz 방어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품 소개랑 게임 테스트까지 모두 마쳐봤는데요. 구입 문의는 상단에 떠있는 카톡으로 주시면 빠르게 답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화이트 핑크 한번 도전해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이상 98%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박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